경기도교육청이 고입 내신 성적에 반영되는 중학교 봉사활동 시간을 현재 절반 이하로 대폭 축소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라 대면 봉사 제약이 커진 데 따른 조치인데요. 관련 내용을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재 중학교 비교과 영역인 봉사활동은 고입 진학을 위한 내신 성적에 반영됩니다. 점수는 전체 내신 이백 점 만점의 십 퍼센트인 이십 점으로 적지 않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원하는 고등학교에 진학하려면 시간을 모두 채워 만점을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 봉사활동은 학교 안에서 이루어지는 교내 활동과 도서관이나 사회복지기관 등 학교 밖에서 이루어지는 교외 활동으로 나눠집니다. 봉사 시간은 일 년에 이십 시간씩 삼 년간 모두 육십 시간이지만 지난해의 경우 코로나십구로 이십 시간을 면제해주면서 이천이십 학년도 졸업생들은 사십 시간이 만점으로 인정됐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이천이십일 년도 졸업생에게는 중학교 봉사활동 만점 시간을 이십 시간 이하로 줄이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이천이십 학년도 졸업생의 봉사활동 만점 점수의 절반 수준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교외 대면 봉사활동이 제한되면서 가급적 교내 활동만으로 채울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대외 봉사나 이런 봉사활동에 대한 시간이 이제 학생들 채울 수 있는 게 좀 어렵잖아요. 현재 기준보다 더 줄이는 방향을 검토하는 건 맞다.
경기도교육청은 봉사활동 점수의 내신 성적 반영 폐지에 대해서는 봉사 점수가 빠지면 내신 성적에서 교과 성적 비중이 높아질 우려가 있는 만큼 보다 신중하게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중학교 봉사활동 시간 축소 여부는 오는 삼월 예정된 경기도 고등학교 입학전형위원회에서 최종 결정됩니다. Btv 뉴스 조윤주입니다.